여기는 어, 태안고등학교 어, 기숙사 앞에 나와 있습니다. 꽃이 잘 가꿔져 있네요. 흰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분홍색도 있고 참 아름답습니다. 며칠 전에 비가 와서 꽃잎이 많이 떨어졌네요. 벌들은 며칠 전까지만 해도 있었는데 아, 여기도 아직도 그래도 몇 마리가 날아다닙니다. 흰색 꽃에만 있네요. 그리고 며칠 전에 방수공사를 해서 학교가 좀, 좀 더 쾌적해지고 아름다워졌습니다. 하늘이 참 맑고 오늘따라 비행기 전투기가 두 대가 날아가고 있네요. 여기도 벌, 꿀벌이 몇 마리가 보입니다. 어, 이쪽은 남학생 기숙사였는데 현재는 모두 저쪽 여학생 기숙사 쪽으로 모두 이동을 했고 지금 현재는 학생들이 생활하지 않고 있습니다. 어, 우리 학교 기숙사 규모는 남학생, 여학생 합해서 모두 백 명 정도가 생활하고 있습니다. 어, 여러 가지 시설이 잘 갖춰져서 학생들이 편안하게 생활하고 있습니다. 이 건물은 학생들 동아리 활동실인데 어, 여기 음악, 음악 동아리 학생들이 아주 열심히 운동하는 소리가 밖, 밖에까지 들리곤 했었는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학생들이 활동을 못 해가지고 조용하고, 조용합니다. 현재는. 어, 위에는, 위에는 별 오름실 학생들이 밤에 야간에 스스로 남아서 자유롭게 공부하는 자습실입니다. 그 밑에는 옛날에 선생님들 식, 식당이었고 위에는 학생들 식당이었는데 많이 개조가 돼가지고 학생들 식당하고 선생님들 식당은 저 밑에 체육관 옆으로 이동, 이동했습니다. 날씨가 참 좋네요. 따뜻하고 하늘도 맑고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참 좋은 계절입니다. 꽃피는 오월 아주 참 좋은 계절입니다.